계속 산책 중. 여기 저는 이게 이제 이 산수유잖아요. 이게 이거 보면 우리 고등학교 때 산수유에 대해서 시 쓴 거, 그 시 배운 거 있잖아요. 저는 그게 참 기억에 남아요. 아니, 시기는 제가 기억하는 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아버지 얘기 나왔고 뭐 이랬던 것밖에 기억하는 게 없는데 이 나무만 보면 그게 상상이 돼요. 그러니까 흰 눈이 많이 내린데 붉은, 이게 따지 않으면 붉은색 이 열매가 봄까지 계속 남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흰색과 붉은색의 그 대비 굉장히 멋진, 아니, 실제로 그런 또 장면들을 많이 봤고, 여기 바닥에 이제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게 이거 그 전에 한번 먹어보니까 맛이 그렇게 있진 않던데, 무슨 맛인지는 한번 다시, 아니 아직 덜 익었는데요. 바닥에 떨어진 게 익은 걸 텐데 떨어진 거 주워 먹긴 그렇고 어디서 하나만 따볼까요? 네. 내 손에 닿는 애들은 익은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래, 저쪽 나무로 가보자. 여기 저 한옥 같은 것도 있는데 거기서 뭐 옷도 빌려주나 봐요. 한복 같은 거. 여기는 조금 더 빨갛다. 조금 더 빨간데 여기 한번 따볼까? 미안, 나 한 개만 따볼게. 설마 최근에 뭐 이런 식의 농약을 하진 않았겠지? 근데 이거 단단해요. 원래 단단한 건지 모르겠어요. 뭐 만져보니 왜 이렇게 다 단단해. 아, 열매라면 좀 말랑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다 단단해, 다. 응? 먹지 말라는 거야? 빨갛긴 빨간데. 아니야, 그래도 내가 한 개는 따볼게. 미안하다. 니네 형제 중에 하나는 데려갈게. 아, 아이, 땄는데 완전히 빨간색은 아니에요. 한번 그래도 먹어보자. 무슨 맛인가. 어우, 기억하고 있는 그 맛. 아까, 아, 살다. 아거. 아, <laughs> 그 감의 떫은 맛하고는 또 다른 떫은 맛. 어제 여기서 무슨 공연이 있었었나 봐요. 박유라의 달빛 뭐라고 되어 있는데 어제 7시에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우리는 그거 늦게 와서 뭐 이렇게, 나 이거 저긴 줄 알았어요. 뭐 파는 데인 줄 알았어요. 왜 주막 같은 느낌 나잖아요. 왜 이렇게. 그런데 여기서 무슨 공연을 했나 봐요.
그래서 중앙탑 공원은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 지역입니다. 라고 되어 있어요. 충주 중심구. 강아지 데리고 오셔갖고 좋겠다. 강아지 산책하고 있어요. 쟤는 강아지라고 불리기는 좀 큰 애예요. 우리 코코 왔으면 쫄았겠다. 의상대여소, 여기 의상대여소 이렇게 되어 있고, 아, 저기 오면서 아까 하트 모양 뭐 저 포토존, 왜 포토존엔 하트를 그렇게 쪼로로로 붙여 만들어 놨는지는 모르겠는데, 어쨌든 저 강아지 양인지 군께서는 열심히 저기를 맡고 있어요. 저쪽에 저기 사이로 다 보이는 게 저기 저 중앙탑인데, 이렇게 요소요소에 산책길도 꼬불꼬불꼬불 해갖고 잘 돼 있어요. 쭉 뻗은 길, 뭐지? 호수를 옆에 두고서 왼쪽으로 두고 쭉 뻗은 길도 있고, 이렇게 이쪽 호수 옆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뭐 공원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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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 조각상들도 되게 많아요. 저기 저 호수 저기 뭐야, 보기 깃든 유점, 윷놀이 하는 데도 있나 봐요. 여기 윷놀이 하는데, 윷놀이 뭐가 이거는 뭐지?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무슨 놀이인지 모르겠는데 바닥에 이거는 윷놀이. 저는 잘 모르겠네. 여기 뭐 배드민턴인지 축구인지 할 수 있는 데도 있고, 이렇게 뭐가 많아요. 근데 제가 저 조각상에 대해서 저번에 좀 불편한 소리를 들어가지고, 저 조각가들 여기 전시해 주는 것만 해도 어디냐 해갖고 막 가격을 후려친대요. 야, 여기 전시해줘서 네 이름 날리게 하는 것만 어디냐, 재료비만 받아라 하는 데는 그나마 좀 양호한 거래요. 어떤 데는 뭐 재료비도 네가 다 대고 그래놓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요구 조건은 되게 다양하다고 그런 얘기를 들어서, 아니 그걸 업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한테 그런 짓은 하면 안 되는데 그런다 그러더라고요. 좀 씁쓸했어요. 우리나라 그 예술가들을 어떤 식으로 대하는지가 보이니까. 저게 무슨 탑인지 모르겠는데 저기에 저렇게 꼭꼭꼭 왜 우리나라 양식은 아닌 듯한 왜 저런 탑 있잖아요. 조금 가까이 가야 되는데 또 양식이 있는 시민이라 잔디밭을 가로지르기는 조금 <laughs> 거시기 하고, 되게 양식이 있는 척해. <laughs> 뭐 이렇게 저기 하고 중앙탑에서 저 꼭 왜 그 저기 중앙아시아나 뭐 이런 쪽에 뭐 있는 그런 양식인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나고 우리나라 전통적인 저기 알록달록 저렇게 있는데 저기가 탑들이 한 거예요. 제14회 국태민안 호국영령 위령제라고 해가지고 저 탑돌이 저 가운데에 탑이 있어요. 하스바 어떻게 탑이 있냐면요. 지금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할 텐데 아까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넘어갔구나. 저기 보이시죠? 저 탑. 저게 중앙탑이래요. 저거 뭐 저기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7층 탑이라 그러더라고요. 계단 두 개에 탑 저기 올라가 있고 7층 탑이고 뭐 그래서 저걸 이제 탑돌이 행사를 하나 봐요. 이렇게 중앙탑 탑돌이. 그때 통일신라 시대에 여기가 국토의 중앙이라고 여기다 세워놓은 거랬대요. 뭐 하면서 저 복원하면서 뭐가 나왔다고 그러긴 하는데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새로 지은 건가 했더니 복원한 거라는데 우리나라 문화재 복원이 요새는 몰라도 예전에는 뭐 좀 거시기 했으니까. 그래서 그거 저기 예, 이 철쭉은요 뒤늦게 핀 건지 가짜 꽃인지 모르겠어요. 세상에 철 모르고 피었었나 봐요. 저기도 있네. 날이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철 모르고 또 핀 애들이 여기 이렇게 있네. 어머머, 얜 피려고 세상에. 어머, 어쩜 좋냐. 날이 추워갖고 너 곧 죽게 생겼네. 네, 1년에 두 번 피우면 너 일찍 죽어. 한 번만 펴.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쭉. 저 중앙탑까지만 가보고 그 이후에는 안 가봤어요, 어제. 근데 여기 하여튼 이런 식으로 다 뭐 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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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서 살살 저기 얘는 뭐 대한민국 중심 고을 충주라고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충주가 중심인가 진짜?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중심 뭐 어느 뭐가 있으니까 중심 고을이라고 저렇게 적어놨을 태지 학원이 있는 거예요. 하여튼 이거 참 특이하죠. 꽃갈 같기도 하고 그랬어요. 하여튼 요걸 이렇게 밤에 여기 요것들 다 불 켜져 있어갖고 도로가 어둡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이렇게 저런 애들 조각상 있는데도 이렇게 불이 좀 있고 해가지고 조각상 보는 재미도 있고요. 좋았어요. 저는 사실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그냥 이러고서 아, 이거 이런 게 있었네, 저런 게 있었네. 아, 저기 저거 저 보이세요? 저 여기 요쪽에 저거가 달인가 봐요. 달. 응. 밤에는 그 달 있잖아요. 달처럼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지금은 이제 약간 분홍빛이 나는 뭐 그냥 동그란 뭐 그냥 그렇게 보이는데 밤에는 그거 왜 우리가 달 사진 같은 데서 봤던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되어 있고 불빛도 그렇게 돼서 달처럼 되어 있어요. 네, 어제 보니까 달은 떴는데 호수에 달 그림자는 못 찾겠어요. 그러니까 달 그림자, 달 빛이, 호수에 비친 달을 보려면 그 호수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그 전에 어디선가 읽었던 것 같은데, 그런데 진짜 그런가 봐요. 저쪽에 불빛들이랑은 뭐 다 이렇게 다 이 그림자로 다 호수에 이렇게 길게 길게 지는데 달은 호수에서 찾아보니까 못 찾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배를 타고 <laughs> 들어가든지 내가 <laughs> 호수 안으로 들어가든지 그래야지 달에 저희 호수에 비친 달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뭐 배를 타고 들어간다든지 해서. 헤어 수영은 잘 못하니까. <laughs> 저 수영 좀 배웠는데 내내 수영 못해갖고 남들 막 한 바퀴 돌 때 저는 4분의 1, 한 5분의 2바퀴밖에 못 돌아요. 다리 그 차는 힘이 약하대요. 그 요령을 몰라서기도 하고 물을 무서워하니까 그걸 제대로 못해서 그렇다고 뭐 수영 강사님이 그러시는데 거꾸로 떠 있는 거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떠 있으니까 꼭 그 정도로다가 뭐 막 저도 막 물찬 제비처럼 착착착착착 이렇게 나가고 싶은데 안 되는데 어쩌겠어요. 하여튼 궁금했어요. 저기 왜 안 비치는지 그거는 좀 궁금하더라고요. 그 달이 호수에 안 비치는 거. 우리가 보기에는 바깥에서는 그게 안 보이고 아니면 엄청 커요. 호수가 엄청 커야지 그게 보이는 건지 그거 좀 궁금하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중앙탑이에요. 저 위에도 올라갈 수 있구나. 올라가 봐야 되겠다. 한번 탑돌이 좀 해봐야 되겠어요. 네.